네, 119에 신고하고 소화기 가져와가지고 안전핀 뽑은 다음 싹 싸야죠. 그래도 잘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
무게가 어때요?
무거워요?
무거워요?
네, 군대 가면은 으쌰으쌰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! 저는 안전 이거 딱 핀 뽑은 다음 누르면 바로 될 줄 알았는데 이게 이렇게 무거울 줄 진짜 상상도 못했어요.
어떤 것 같아요?
근데 여기 소화기라고 써져 있고 이거 뭐 스프레이 막 벽에 하는 것 같고.
어떤 모양이에요?
네, 제 생각이 맞았군요.
많이 익숙해요?
네. 네, 이게 훨씬 더 가볍고 쓰기도 편하니까.